안녕하세요. 여기는 신영통점입니다. 이렇게 대로변에 위치해 있고 저 멀리 아파트 대단지도 보이고 여기에도 아파트 대단지가 보이고요. 그리고 해탄 뒤편에도 아파트 단지가 있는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저기 스타벅스도 보이네요. 대로변에 위치한 상권이고요. 오늘 오픈일이고 점심에 만석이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앞에 음료바가 세팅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셀프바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매장 뒤편이고요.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열 몇 대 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숲도 이렇게 있는 것 같아서 느낌이 좋네요. 뒤편으로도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화장실은 이렇게 야외에 있고요. 한번 사장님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쌀을 들고 계시네요.
네, 저 하고 있어요.
네네. 사장님 여기가 몇 평이죠?
37평?
37평. 네네. 권리금은 얼마?
지금 5천만 원 후반대, 예.
5천 후반. 보증금은요?
4천에 270.
4천에 월세는 270. 아, 그렇군요. 어떻게 해서 해탄을 <laughs> 하시게 되셨나요?
제가 창업을 계속 하고 있어서 많은 브랜드들을 알아봤어요.
네. 오, 네.
치킨집, 카페, 모든 브랜드를 알아보고 일도 조금 하면서 공부를 하다가 해탄을 알게 됐는데 안정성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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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성, 경쟁력.
경쟁력? 네, 독점하는 그런 브랜드가 <laughs> 마음에 들어서 결정을 하게 됐고, 그래서 처음 대표님이랑 연락을 했던 게 올 봄이었는데, 네, 계속 고민하고 상권 알아보고 하다가 이번에 오늘 오픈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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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엄청 오래됐어요. 저희 얘기를 나눈 지. 네.
<laughs>
아, 오래 걸리셨고 고생 많으셨고 오늘 점심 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네. 네, 정신 없었는데 그래도 가이드님들이 와서 도와주시고 해서 잘 할 수 있었어요.
네네.
<laughs>
네네네. 목표 매출이 있으신가요?
또 매출 월 7천.
7천. 월 매출 7천.
네.
월 매출 7천이면 저희 해탄 총 가맹점들의 평균 매출 정도 되는데 그 정도 상권의 그 정도 위치라고 보시나요?
네. 워낙 노출도가 그냥 광고가 저절로 되는 자리라서 자신 있습니다.
네. 오, 네네네.
<laughs>
저도 월 매출 7천 이상 봐도 될 것 같아서 네네.
네.
저도 근처에 사니까 최대한 자주 보고 네, 관심 있게 지켜보고 네, 화이팅 외쳐드리겠습니다.
네. 아, 자주 와주세요. 네, 자주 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같이 화이팅 해볼까요? 둘, 셋, 화이팅!
화이팅!